할렐루야. 구월 사일 반석위에세운교회 목장 예배, 우리 목원들과 함께 영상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바랍니다. 다 같이 찬송가 삼백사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사십팔 장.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적이 약한 적병과. 삼백사십팔 장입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적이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적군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월 들어 첫 번째 맞이하는 목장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온 세상은 코로나로 인하여 만남을 가질 수 없는 여러 가지 제한된 상황 속에서 살아갑니다. 출타하지도 못하고 사람들 많이 모이는데 가지 못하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목장 예배도 만나서 드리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제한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목장 예배 드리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이 영상 예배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태풍이 또 우리나라를 관통하는 태풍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고 합니다. 하나님, 지난번 태풍에도 큰 피해를 입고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번 태풍은 지난번 태풍보다 더 바람이 심하고 강하다고 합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번에 다가오는 태풍으로부터도 이 민족을 건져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안전하게 하시고 평안하도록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목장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목자님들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목원들에게 하나님 은혜와 능력을 더하시고 육체 질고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없도록 여러 가지 질고와 재난 속에 있는 세상 속에서 건강하게 살아가도록, 그리고 무엇보다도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두고 그들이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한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에게 죽는 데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니라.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이르노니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 인자가 오리라. 아멘. 지난주의 말씀 여러분 잠깐 돌이켜 보실까요? 지난 주일에는 성령 강림절 마지막 주간으로서 크신 큰 힘, 강한 힘, 놀라운 힘, 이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데 힘이 필요합니다. 그냥 작은 힘은 소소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있으나 큰 문제가 오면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큰 힘이 필요합니다. 강한 힘이 필요합니다. 강한 힘은 무엇이 강한 힘일까요? 자기를 이기는 힘이 강한 힘입니다. 아무리 세상을 이기고 환경을 이겨도 자기를 이기지 못하는 사람은 강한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 욕망, 자기 정욕, 자기 혈기, 자기를 정복하지 못하면 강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놀라운 힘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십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십니다. 그러나 십자가에서 살리십니다. 무덤에서 살리십니다. 하늘에 예수님 오르게 하십니다. 그러나 다시 재림하게 하십니다. 이 세상에 악이 흉흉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의가 승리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놀라운 힘입니다. 우리에게 이 세 가지 힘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큰 힘이시다 그랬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모습을 보십시오. 얼마나 큰 능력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는지. 하나님을 당할 자가 없습니다. 군왕들보다 더 큰 능력의 왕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걸 통치하고 모든 걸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환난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죽음을 이기고 사망을 이기고 그리고 모든 걸 이기고 극복할 수 있는 힘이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자가 복이 있습니다. 성령님은 강한 힘이십니다. 우리 안에서 우리로 하여금 강한 사람이 돼서 우리 자신의 욕망을 이기고 쾌락을 이기고 유혹을 이기고 죄악을 이기는 힘이 되게 하십니다. 내 욕심을 이기고 내 이기심을 이기게 하십니다. 큰 힘입니다. 세상을 다 이겨서도 자기를 이기지 못하는 사람은 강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우리를 강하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놀라운 힘이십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십니다. 높은 데 올라가는 힘보다 더 큰 힘은 모든 걸 버릴 수 있는 힘입니다. 낮아지는 힘입니다. 놀라운 힘입니다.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모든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사람은 큰 힘이지만 자기를 죽여서 사람들을 살리는 힘은 강한 힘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힘입니다. 이거보다 더 강한 힘이 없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십니다. 예수님 하늘에 오르셨지만 다시 이 땅에 임하셔서 이 땅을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합력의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고 예수님은 놀라운 힘을 가지신 구원의 주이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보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냅니다. 고통 속으로 보냅니다. 환난 속으로 보냅니다. 공회 앞으로 보냅니다. 막 복음을 증거하다가 잡혀갈 거예요. 공회 앞에 설 거예요. 핍박을 받을 거예요. 사자굴에도 던져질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편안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세상 가운데 보내고 환난 가운데 보내고 역경 가운데 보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 역경과 환난 속에서 건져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지켜주셔서 놀라운 능력을 통하여 승리하게 하십니다. 공회 앞에 세우게 하십니다. 재판도 받고 고난당하게 합니다. 그런데 이 일을 통하여 주의 복음이 온 땅에 증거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놀랍습니까? 하나님은 고난과 위기와 아픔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게 하십니다. 이것이 우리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이고 놀라운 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를 고난 속에 있게 하십니다. 때때로 내가 헤쳐나갈 수 없는 큰 위기 앞에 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셔서 고난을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환난을 변하여 승리가 되게 하시고, 절망이 변하여 소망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시련과 연단을 통해서 우리를 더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서 어떤 환난을 당하고 어떤 일을 당하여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주님과 함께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큰 힘이시라고 했습니다. 성령님은 강한 힘이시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놀라운 능력이시라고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큰 힘을 의지하고 성령 하나님의 강한 힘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능력으로 놀라운 힘을 얻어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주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코로나로 어려움을 많습니다. 홍수와 태풍의 재난으로 많은 위기 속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가지고 큰 힘을 가진 하나님, 큰 능력, 우리를 이기는 강한 힘이신 성령님, 예수 성령님, 그리고 놀라운 능력을 행하시는 예수님 붙들고 날마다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고 성도 간의 아름다운 교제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목장 예배를 마쳤습니다. 목장마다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